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하고 좀 이렇게 편하게 좀 드려볼까 생각을 하다가 해외 출국 관련된 이야기가 당연하겠고 그 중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역시 오늘은요, 제가 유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 좀 해보고 싶어요. 뭐 유학이 어떻고 뭐 이런 것들 말고요. 정말 유학을 가서 한국에서 없는 어떤 뭐 시스템이나 그런 학문이나 이런 걸 공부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친구들은 유학 가야죠. 아, 적극 찬성합니다. 정말 집 팔고 뭐 팔고라도 무조건 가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목표가 정확하고 원대한 꿈이 있다면. 근데 학생들 만나다 보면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한국에서 뭐 하다가 잘 안 돼요. 뭐 예를 들어 공부를 해봤는데도 잘 안 되고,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가려고 했는데 뭐 그것도 안 되고, 아니면 직장생활 하다가 뭐가 안 돼요. 그러다 보면은 아, 쉬고 싶다, 환경을 바꾸고 싶다, 뭐 이런 생각들을 점점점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제일 쉽게 접하는 게 뭐 해외 출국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하기 시작하죠. 그런 거 검색하다 보면 어때요? 뭐 여러 가지들이 나오지만 그 중에서 굉장히 <laughs> 여러분의 눈에 어, 들어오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뭐 해외에서 공부도 하고 학위도 받고 외국에서 생활도 하고 직장 생활도 할 수 있는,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 이거다. 내가 한국이 이제 싫어. 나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그래 외국 가서 살아야지 했는데 모든 걸 다 할 수 있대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어, 내가 요즘 좀 알아보고 있어 라는 이름하에 계속 알아봅니다. 알아본다는 게 결국 네이버나 유튜브 검색이죠. 검색을 막 계속해요. 계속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도달하는 페이지는 결국 유학원 페이지, 유학원 카페, 유학원 영상 뭐 이런 곳들은 다 도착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정보들이 그곳에서 나오니까요. 자, 그랬을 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대부분 어떤 생각을 하는 줄 알아요? 뭐 예를 들자면, 아, 내가 한국에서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 아, 한국에서 대학을 이제 가려고 하는데, 아, 한국에서 뭐 이상한 대학 가느니 내가 여기다 돈 좀 더 주고 외국에서 내가 대학을 나오면 뭐 외국에서 학위도 받고 뭐 영어도 배울 수 있고 한국 와서 취업도 잘 되고 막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이왕에 뭐 워킹홀리데이나 뭐 어학연수나 이런 것들 나갈 바에는 뭐라도 하나 얻어 돌아오는 게 좋아. 그럴 거면 일 년짜리 과정들이 있대. 이러면서 또 유학들을 생각을 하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 다음에 뭘 해요? 유학원이나 에이전트를 찾아가서 만나는 거예요. 상담을 합니다. 뭘 뚜렷하게 하고 싶은 거는 없어요. 없지만 외국 나가서 살아보고 싶은데 이제 웬만하면 학위도 받았으면 좋겠고 거기서 취업하고 여러분들 생각하는 영주권이나 이민 같은 것도 나는 해보고 싶어요. 이런 생각들을 해요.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아, 얘는 나가려고 하는 애네. 내가 안 잡으면 다른 데 가서 얘를 잡겠네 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막 얘기를 하죠. 자, 지금부터 대학을 가시면요, 여러분은 가갖고 외국에서 학위도 받아요. 영국으로 가면 영국 대학에서 학위도 받을 수 있고요. 거기서 취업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영국에서 생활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안 돼서 한국에 돌아와도 한국에 웬만한 대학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요. 이런 이야기들 들으면서 외국으로 가야 되겠다 결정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올 때 굉장히 많은 오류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거 있죠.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여러분은 정확하게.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가라니까요. 그런 분들은 백 번, 천 번이고 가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게 없어. 근데 그냥 외국에 나가고 막연하게 사, 나가서 살고 싶고 뭐 외국 취업하고 싶고 이민 가고 싶고 막 그렇다 보니까 유학원 가서 만나니까 그냥 가라는 대로 가요. 그런 친구들 가서 대부분 전공 뭐 하는 줄 알아요? 매니지먼트. 막, 뭐 관련된 게 많겠죠. 매니지먼트 관련된 게. 왜? 가장 일반적이니까. 저도 문과생이지만 <laughs> 저기 여러분 문과에서 가장 만만하게 가는 게 뭐예요? 경영학과. 저희 때는 경영학과였어요. 경영학과 나쁜 게 아니라 포괄적이라는 뜻이에요. 매니지먼트도 마찬가지. 그래서 여러분 다 매니지먼트 관련된 학과들을 대부분 선호해서 갑니다. 왜? 내가 하고 싶은 게 뚜렷하게 없었기 때문에. 유학원에서는 그쪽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가시게 되면은요, 출석을 하지 않고 돌아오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 왜? 어, 내가 생각했던 것들하고 너무 다르니까. 자, 두 번째, 비용적인 문제예요. 여러분 유학 관련돼서 가려면은 돈이 정말 많이 들어요. 아무리 못해도 뭐 삼, 사 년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은 삼억에서 사억 정도의 비용이 들어요. 근데 그것만 끝나나요? 아니죠. 여러분 아이엘츠 스코어도 없고 뭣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들 합니다. 당신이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조건부 입학이란 걸 하셔야 돼요. 조건부 입학을 하시려면은 앞에서 어학연수를 몇 개월 다녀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 많이 하게 될, 많이 하고 많이 듣게 될 겁니다. 어, 그러면 생각지도 않았던 앞에 어학연수 기간이 붙고 뭐 어쩔 수 없죠. 왜? 내가 영어도 안 되고 준비를 안 돼 있으니까. 대학을 가려면 대학의 룰이 그러니까 앞에서 그러면 이 학비가 또 붙어. 그리고 여기에 생활비가 또 붙고 대학 학비도 붙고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시간적인 것도 그렇고요. 학생을 만났는데 키가 정말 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한 백구십 몇 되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가 농구 선수였고 대학은 못 갔어요. 대학은 못 갔는데 근데 이 친구가 뭔가 딱히 이제는 뭐 하려고 보니까 딱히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래갖고 이 친구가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제 뭐 어떻게 돼갖고 호주에 있는 대학을 가기로 했대요. 그래서 호주에 있는 대학을 가는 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제가 얘기했죠. 아니, 이미 정해놓고 왜 물어보냐. 내가 무슨 얘기를 해주냐. 나는 할 말이 없다. 아, 그래도 뭐 얘기를 해달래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했죠. 사실 나 같으면은 그 입장이면 절대 안 간다라고 얘기했죠. 내가 그러면서 그 친구한테 얘기했어요. 삼, 사 년, 사, 오 년 뭐 기간이 얼마가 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최소 보통 삼, 사 년이라고 하니까 삼, 사 년에 한 삼억 정도가 들어요. 그러면은 그 친구가 딱히 공부하고 싶은 것도 없어. 얘기했죠. 차라리 그 돈과 그 시간이면은 이디야 커피 매장을 하나 내서 삼억 들여서 내서 삼 년 동안 운영하면 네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그 돈이 훨씬 더 나을 거야. 왜? 그 친구는 돈을 벌고 싶다고 했으니까요. 아니면 차라리 그 돈으로 농구를 고등학교 때까지 했고 굉장한 유망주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면 뭐 해리 농구 교실을 하나 차려라, 어디다가. 그래서 아이들 농구를 가르쳐라. 그게 좋으면. 근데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외국을 나가려고. 그럼 그 돈은 어떻게 하냐? 부모님한테 부탁을 했대요. 그래서 부모님이 마련 중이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유학을 가라 가지 마라, 영국 가라 미국 가라 캐나다 가라가 아니고요. 일단 여러분이 가고 싶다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뭔지부터 첫 번째 결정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그때 알아보세요. 그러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냥 갔다 여러분의 생각과 고집이 서지도 않는 상태에서 가가지고 누군가 하는 얘기 듣고 나면은요, 여러분 무조건 꼭 오늘 유학 가야 될 것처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꼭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해리원정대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